안녕하세요. 포마석부이 강창성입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게임의 승패인데, 이런 건 뭐 한국 시리즈 아니면 뭐예요? 하여튼 뭐 그 뭐 월드 시리즈, 그쵸? 뭐 시리즈, 시리즈, 그치? 시리즈. 근데 지금은 다섯 번을 이겨야 된대요. 보통 네 번 이기거나 세 번 이기는데 다섯 번 이겨야 돼, 다섯 번. 근데 A, B가 게임 하는데 이미 A가 A 입장에서요. A가 A 입장에서요. 삼 승 이 패라고 있어요. 이기고 질 확률을 갖고 삼 승 이 패. 그리고요, 다섯 번을 먼저 이기면은 끝나. 그때 A가 상금을 모두 가지는 거니까 A가 이길 확률이에요. 그쵸? 다섯 번 이긴 사람이 상금 모두 갖는 거니까 우승할 확률 구하라는 거죠. A가 우승을. A가 먼저 다섯 번 이길 확률 구하라 이런 얘기야. 그치? 삼 승 이 패니까요. 지금 어 이미 뭐야 다섯 번 싸웠는데 어, 오 승이 먼저기 때문에 앞으로 네 게임, 최대한 네 게임 더 할 수 있어요. 네 게임. 네 번의 게임을 더해서요. 어, 오 승 사 패가 가장 게임을 많이 한 거죠. 그쵸? 생각해봐. 어, 네 게임. 오 승 사 패가 가장 음, 게임을 많이 진행했을 경우에, 그치? 그 전에 게임이 끝날 수도 있고, 오 승 하면 끝나는 거니까. 그러니까 철저하게 A 입장에서요, 이기고 지고를요, 수용도처럼 이렇게 펼쳐나가면 금방 풀립니다. 자, 육 차전이에요. 이길 수 있고 질 수도 있죠. 그쵸? 여기까지 승리가 어차피 안 돼요. 사 승밖에 안 되니까. 그쵸? 그러니까 다음부터 우리가 원하는 우승 나오는 게 있을 거야. 이거 이렇게 이렇게. 그쵸? 자, 삼 승 이 패, 사 승 이 패, 오 승 이 패. A가 우승했네. 그쵸? 우승, 땅땅, 우승. 알겠어요? 오 승 했잖아. 삼 승 이 패, 사 승 이 패, 사 승 삼 패. 좀 더 가자. 사 승 삼 패인데 이러면요, 오 승 삼 패. 어, 이건 우승했네요. 그쵸? 됐죠? 지금 다섯 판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판. 한 칸만 더 가면 더 이상 갈 수가 없어. 열 판 갈 수가 없죠. 오 승 오 패. 뭐, 될 리가 없잖아. 젠장. 그쵸? 아홉 판이 마지막 게임. 이렇게 가는 거야. 갔더니 봐. 삼 승 이 패, 사 승 이 패, 사 승 삼 패, 사 승 사 패, 오 승 사 패. 이거는 최종전 가서 우승한 거예요. 그쵸? 이 노란 게 지금 A가 우승하는 거다. 그치? 얘는요, 삼 승 이 패 밑에서 조금 그릴게. 수용도가 좀 너무 크게 그렸다. 이렇게 돼서, 그쵸? 자, 삼 승 이 패, 이제 삼 승 삼 패야. 사 승 삼 패. 아직도 승패는 결정되지 않았어요. 이러면 오 승 삼 패. 오, 이거는 우리가 우승했네. 그쵸? 또 하나 더 가서 얘도요. 마지막 삼 승 이 패, 삼 승 삼 패, 사 승 삼 패, 사 승 사 패, 오 승 사 패. 오, 이건 우승이야. 이거 아닌 건 나머지 다 패전한 겁니다. 진 거예요. 그쵸? 근데 우리는 진 건 관심이 없어. 우승할 확률 구하면 되는 거니까. 삼 승 삼 패, 삼 승 사 패, 사 승 사 패. 이건 진 거예요. 그쵸? 삼 승 오 패로 진 거야. 볼 것도 없죠. 요것만 보면 되겠네. 요렇게. 그쵸? 그래서 아, 삼 승 이, 삼 승 삼, 삼 승 사, 사 승 사 패, 최종전 이겼죠. 오 승 사 패. 이렇게 일 달러. 됐습니까? 자, 노란 것들의 확률 값들을요, 구해주면 정답.
항상 이고 진확률 똑같은 게 이분의 일씩이야. 여기까지가 이분의 일, 이분의 일을 먹어요. 다음에 또 이분의 일, 이 라인은 여기까지 이분의 일 라인, 여기가 이제 사분의 일 라인. 요놈 얼마? 이분의 일, 이분의 일, 요건 사분의 일입니다. 사분의 일, good, good, good. 다음에 사분의 일 다음에 또 이분의 일, 이건 팔분의 일이에요. 이쪽 라인은 다 팔분의 일이에요. 이거 팔분의 일. 그러니까 사분의 일이 하나, 팔분의 일이 두 개 이렇게 있네요. 그렇죠? 팔분의 일. 다음에 십육분의 일이죠. 십육분의 일이 하나, 둘, 세 개가 있어요. 그렇죠? 땡! 그래서 정답. 그래서 사분의 일, 즉 요때 게임이 끝날 수 있겠죠? 그때가 가장 어, 사분의 일 빨리 끝나는 거죠. 다음에 팔분의 일로 해서요. 팔 차전에 끝날 수가 있어요. 팔분의 일이 몇 개예요? 두 개 있죠? 팔분의 이. 팔분의 일, 팔분의 이. 십육분의 일은요. 몇 개? 세 개가 있네요. 이렇게 일 단락 더해주면요. 정답 나오겠지. 뭐. 그쵸? 십육으로 통분합니다. 통분해주면 어떻게 돼요? 네 배, 두 배, 그대로 십육분의 십일. 우리가 찾은 정답은 빰빰! 예, 십육분의 얼마다? 십일이 A, A가 우승을 해서 상금을 몽창 가져갈 확률이 되는 거야. 그쵸? 이미 한 일 승 앞서 있기 때문에 십육분의 팔 절반을 훨씬 넘어서 있지. 그치? 그 정도로 유리한 거라고, 게임 자체가. 됐습니까? 자, 돌아와서 이 문제는 사실 삼승 이 패 이후에 이걸 좀 룰을 좀 알아두세요. 어차피 쭉 나간 다음에 이제 규칙도 발견할 수가 있는데 쭉쭉쭉 쪼개서 이분의 일 나눠 먹고 있잖아. 나눠 먹고서요. 되는 것들만 챙겨가지고 더해주면요. 손쉽게 정답 나오지. 그치? 이게 좀 더 게임이 진행됐을 때에도 항상 얘기했지만 이전 상황까지는 쓸데가 없어요. 그때까지 딱 확정된 상태까지 빼놓고 나머지만 잘 헤아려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정답 차분히 구하셨으면 좋겠다. 됐습니까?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